인경궁터. 조선시대 인경궁이 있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드물다. 인왕산 호랑이가 다섯 차례나 나타난 곳인데 두 구역을 합치면 그 면적이 법궁인 경복궁보다 넓고 인왕산을 휘감은 전각이 즐비하여 들보와 기둥은 비록 법궁보다 작았으나 칸수는 열 배는 되었고 토목공사의 장대함과 장식의 사치스러움이 예전에 없이 화려한 궁전이었다. 조선시대 준수방이 터의 중심인데 지금의 행정동으로 보면 사직단당을 경계로 하여 인왕산의 옛 지명을 딴 필운동과 자하문로 서쪽, 누각동 및 통인동을 포함하고 옥인동 및 수성동과 수성계곡역, 자수궁 근처까지이다. 광해 칠 년에 새 궁궐 건설에 대한 논의를 한 후 이듬해부터 공사를 시작하여 광해 십오 년 인경궁 공사가 거의 마무리가 되었고 단지 궁녀들이 거처할 곳과 각 아문의 공사만 남은 화려한 궁궐이었다. 그러나 광해 십오 년 삼월 십이일 인조반정의 거사가 일어나 광해군은 폐위되고 인경궁이 회철되었다. 광해군은 왜 궁궐을 지어야 했을까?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삼일 왜구가 부산으로 쳐들어와 서울을 향해 진격하니 그 이튿날 선조와 왕실 가족들이 도성을 빠져나가자 노비 등 신분이 낮은 백성들이 왕실의 사유곡간인 내탕고를 털고 장례원에 보관 중인 노비 문서를 태웠고 각 부서의 실록과 고려사와 승정원일기 등을 남김없이 약탈과 방화로 경복, 창덕, 창경, 세 궁궐을 일시에 모두 태워버렸고 왕족들과 사대부의 저택 등 서울 전체가 잿더미가 되었다. 선조는 의주용만까지 다급하게 피난을 가게 되고 명나라의 도움으로 왜적이 물러간 이듬해에 돌아와 보니 머물 곳이 없어 세조의 장손 월산대군의 집을 행궁으로 삼아 거처하게 되는데 지금의 덕수궁 석어당이다. 선조는 이곳에서 후비 인목왕후 김씨를 맞이하여 그녀의 소생으로 정명공주와 영창대군이 태어났으며 천육백팔 년 선조는 병이 위독하자 광해군에게 선위한다는 교서를 내리고 오십오 세에 생을 마감하였다. 광해군은 제십오 대 왕으로 즉위하면서 창덕궁 등 궁궐 복구에 모든 힘을 쏟았다. 천육백구 년 폐허가 된 창덕궁을 시작으로 이 년에 걸쳐 인정전, 돈화문, 선정전, 대조전, 희정당 등을 복구한 후 천육백십일 년 시월 그동안 머물렀던 별궁인 석거래 궁호를 경운궁으로 지어주고 창덕궁으로 옮겼으나 노산군과 연산군이 폐위된 자리여서 은양의 형세에 맞지 않는다는 술자의 말을 듣고 그해 섣달에 다시 경운궁으로 거처를 옮긴 다음 교하천도론 등 신궐을 세울 계획을 하면서 인왕산 아래에다 당초에는 단지 이궁만 짓도록 명한 것이 인경궁의 역사를 일으키는 시초가 되었다. 이충희 궁궐공사를 키웠다. 천육백십칠 년 선수도감 이충희 법궁인 경복궁을 지을 완도에서 자라는 대들보 이백십육 조와 변산반도 재목 삼천이백이십여 개를 함부로 벤 것이 발단이 되어 규모가 커지게 되었다.
이 밖에도 공홍도와 안면도 등 낙계의 큰 재목과 서해안 지방의 재목 구천여 그루를 더 베어서 극도로 장엄하고 화려하게 짓고 장식하는 공사에 전력을 다하였다. 승군을 포함한 인부 칠천삼백여 명, 청기와를 구울 장인과 조도장, 전국 각도에서 마포강에다 운송해온 엄청난 목재, 특히 청기와를 구울 때 사용할 염초는 도합 삼만 근이 필요하였고 회회청 또한 은으로 중국에서 수입하였으며 소금, 숯, 신철 등 이러한 추가 비용은 우선 군자창에서 굽고 셈이 삼천 섬을 가져다 썼다. 황희로 집을 포함한 집터 삼천이십팔 칸, 주춧돌 이천이백육십구 개, 그리고 자하문 밖에서 운반해와 돌층계로 사용할 돌인 넘쳐나 수성계곡 길거리와 골목까지 가득하였고 미곡 십삼만 사천 섬과 그리고 궁을 세울 현장까지 운반할 공력은 셈을 헤아리기가 어려울 만큼 많은 인력으로 완공하였다. 두 군데 조성된 대궐이었는데 남쪽 대궐은 담장이 사직의 담과 붙을 만큼 가까운 위치에 조성되었고 또 하나의 대궐은 인왕동에 있었는데 바로 소세양의 청심당 터이다. 같은 해에 술사인 김일용이 또 별궁을 세문동에다 건립하기를 청하였는데 바로 정원군의 집이고 인조의 아버지이다. 이 집을 헐고 삼 년에 걸쳐 흥화문, 숭정전, 융복전, 집경당, 흥정당, 회상전 그리고 여러 별당과 궁녀들의 처소 등 천오백여 칸으로 축조하여 셋째 대궐이라 불렀고 궁궐이 완공되면서 궁호를 경덕궁으로 정하였는데 이 공사로 인하여 인경궁의 공사가 지연되었다. 이때 인경궁은 착공한 지 구 년째 이어지면서 여러 전당은 조성되었으나 궁녀들이 거처할 곳과 각 아문을 짓지 못하였는데 물력 조달을 담당하면서 세곳대궐의 공사 총책임자인 이충이 죽었다. 학식이나 덕망이 미흡하고 오직 토목건축 분야에 재주가 있어 온갖 비난을 받으면서도 경덕궁은 완성하였고 인경궁은 규모가 너무 크고 엄청났지만 이 공사도 거의 마무리되어가는 시점에 죽었다. 천육백이십삼 년 삼월 십이일 이귀 등 서인들이 이종을 왕으로 옹립한 정변이 일어나면서 내세우기를 광해군이 토목공사를 극도로 장엄하고 화려하게 하여 백성들을 혹독하게 한 죄와 친명배금의 외교정책과 패륜적 행위인 폐모살제를 명분으로 삼아 광해군과 대북파를 축출하고 이로 인하여 인경궁의 공사는 완전히 중단하게 되었다. 후일 경희궁이라 고쳐 부르고 일제가 회철하기 전까지 경덕궁의 내용을 요약하여 정리하면 광해군이 준공을 하였으나 인조반정으로 이어하지 못하였고 정원군의 아들이 왕이 되어 그 궁에서 정사를 보았으니 그가 곧 인조이다.
인조 이 년 반정에 참여한 이괄이 고문의 불만을 품고 난을 일으켜 창덕, 창경양거를 불태우는 사건이 일어나자 인조는 공주까지 피난을 갔다 돌아와 경덕궁에 거처하면서 창덕궁을 중건하게 된다. 인조 오 년 정묘호란으로 그해 정월 인조와 왕실 가족이 강화도에 피난 갔다가 사월에 경덕궁으로 환화하였다. 십팔 대 현종은 현종 십 년 경덕궁에 이어하였다. 십구 대 숙종은 현종 이 년 팔월 회상전에서 태어났고 숙종 사십육 년 유월 팔 일 융복전에서 별세하였다. 이십 대 경종은 숙종의 뒤를 이어 천육백칠십사 년 유월 십삼 일 경덕궁에서 즉위하였다. 이십일 대 영조는 천칠백칠십육 년 삼월 오 일 집권 오십이 년째 집경당에서 별세하였다. 이십이 대 정조는 천칠백칠십육 년 삼월 십 일 숭정문에서 즉위하였다. 이십삼 대 순조는 천팔백삼십사 년 십일월 십삼 일 회성전에서 별세하였다. 이십사 대 헌종은 천팔백삼십사 년 십일월 십팔 일 숭정문에서 즉위하였다. 다음은 인경궁의 주요 전각이다. 인경궁의 정문인 명화문은 창덕궁 돈화문의 예에 따라 측문으로 조성하였다. 정전인 홍정전은 창덕궁 경운각이 되었다. 광정전은 창덕궁 선정전이 되어 유일하게 지금까지 남아있는 청기와 전각이다. 침전인 경수전은 창덕궁 대조전이 되었으나 여러 차례 화재로 인하여 목재는 불타고 섬돌 등 석재만 인경궁의 부재들이다. 흠명전은 인목대비가 거처로 삼았고 천육백삼십이 년 유월 이십팔 일 여기에서 승하하였다. 함인당은 인경궁 경수전의 후행각이었고 창경궁으로 이건되면서 당의정으로 바뀌어 지금의 함인정이 되었다. 중의당은 인경궁의 동궁이며 소현세자의 혼궁이었고 이 전각이 둘로 나뉘어져 저승전과 평선당이 되었다. 금천교를 만들기 위해 주위의 민가를 수십 채 헐어 담을 쌓았다. 인경궁 누정은 고려시대 때 만든 평안남도 성천의 강선루를 모방하여 별당과 정자를 세우고 배를 띄우며 연회나 접견 장소로 조성하려 목재와 돌을 갖추어 놓았으나 반정으로 중단되었다. 다음은 인조대 인경궁의 회철 요약이다. 인조 십사 년 십이월 병자호란이 일어나 이듬해 일월 끝나면서 인경궁 전각을 헐어 창경궁 양화당을 중건하였는데 여기에 거처하게 되었다. 인조 이십삼 년 인조의 친동생 능원대군 이부에게 인경궁 바깥 행랑채를 하사하였다. 천육백사십칠 년 즉 인조 이십오 년 유월 창덕궁을 대대적으로 영건하게 되는데 반정하던 날 불에 다 타고 오직 인정전만 남아있었고 이때에 이르러 창경궁에 저주의 변이 일어나자 인조가 창경궁에서 이어하고자 결정하였기 때문에 인경궁의 재목과 기와 섬돌까지 철거하여 창덕궁을 중건하였다. 이때 창덕궁을 새로 짓거나 수리한 건물은 대조전, 선정전, 희정당, 정묵당, 집상당, 보경당, 옥화당, 태화당, 연화당, 진광루, 경운각, 평선당 등이며 그리고 창경궁 함인정 등의 수리도 같이 하면서 인경궁 전각들이 거의 헐려 이건되었다. 이후 여러 차례 대화재로 목재는 불타 사라졌으나 석재 등은 인경궁의 부자재가 사용되어 지금도 남아있다. 인조 이십육 년 인경궁의 재목과 기와를 철거하여 홍제원을 짓게 하였다. 인경궁의 빈터에는 효종의 네 딸들이 호화로운 저택을 짓고 살았으며 현종 연간의 정전의 빈터는 있었으나 숙종대에 이르러 왕실 후손들과 사대부의 사유지로 변하였고 이후 영조는 그 터를 찾아보았으나 결국 흔적도 찾지 못하였다. 영조 사십오 년 십일월 십구일자 실록에는 도승지 채제공이 아래기를 인왕산 아래 사직단의 왼쪽에 있었던 듯한데 상세히 알 수 없다고 합니다. 라고 아래니 인목왕후가 백삼십팔 년 전에 인경궁 흑명전에서 승하한 날을 기려 추억 임신년 유월 이십팔일 입서구문회라는 열다섯 자를 쓰고 경희궁 무덤문 안에다 비석을 세우도록 하였다. 안국역 바로 옆 종로구 윤보선길 풍문여고 자리가 동별궁 자리이며 지금은 안동별궁이란 표지석이 있다. 세종이 승하한 곳이며 문종이 즉위하고 세종의 혼궁이 되었던 자리이다. 이후 동별궁은 왕실 소유가 되면서 종종의 서장녀 해순옹주가 살았고 임진년 때 약탈과 방화로 불타서 폐허로 이어오다 인조대에 이르러 선조의 후비 인목대비의 소생 정명공주에게 인경궁의 전각 이백 간을 하사하여 살림집을 이곳에다 대대적으로 다시 지었다. 그 후 숙종이 사서 일곱 번째 아들 연령군 헌에게 주었고 철종대에 와서 아버지 전계대원군 사당이 세워졌으며 고종 때 왕세자 순종의 혼례를 위해 이 자리에다 인경궁의 부속자재와 석재 대부분을 사용하여 별궁을 지었고 이름하여 안동별궁이라 하였다. 그때 지은 경현당과 형광루는 고양시 한양 컨트리클럽 내로 이건되었다가 지금은 충남부여의 한국전통문화학교에 옮겨져 복원되었다. 조선시대 없어진 인경궁의 역사를 정리한다면 선조의 나약함으로 많은 궁궐이 모조리 불타 사라졌으며 광해군은 참소와 술사에 의존하여 엉뚱한 자리에다 궁궐 복구에 모든 힘을 쏟았으며 인조는 광해군을 몰아낼 때 토목공사를 극도로 장엄하고 화려하게 하였다고 그 죄를 씌웠으나 인조는 궁을 뜯고 옮기고 다시 짓는 삼중고를 백성들을 혹독하게 안긴 죄가 두 왕보다 더 크다고 할 것이다. 이왕 지어진 궁궐에 들어가 살았다면 어떠했을까?